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백 원짜리 시리즈로 보면 백 원짜리 시리즈로 가져간 거는 이번에, 이번에 나오는 건 한 오백 년 크기지.
Collector 시리즈, Illusion, 스타트렉.
그러니까 이제 한 정도 손오공 다 만들었거든. 저팔계하고 사오정만 만들면 되는데
야, 레트로하다.
저팔계 지금 작업을 할지 사오정을 하고 지금 사오정은 살짝 작업 중이긴 한데, 아 이것도 재료가, 자료가 없으기도 하고 사진만 보고 만들기가 애매하더라고.
오우,
손오공은 워낙 자료가
플레이메이트에서 나왔네 이게.
그림만 보고 만들기에는 애매하더라고. 이건 뭐 사오정이랑 손오공 그런 거 제품 갖고 있는 건 없지. 없지. 작은 거. 아니, 작은 거 말고라도 이게 그냥 일반 제품으로만 형태만 보면 되는데 그림만 보려니까 다 에리까리 하더라고. 손오공은 이제 뭐 이것저것 가지고 있어갖고 했는데 그림은 이것저것 자료로 있긴 한데 아우 역시 그림하고 시리즈 나오는 거
스타트렉. 어우, 예. Movie Edition. 캡틴이네, 캡틴. 장룩, 장룩 피카드. 얘가 캡틴이구나.
그렇군요.
스타트렉 Generation Playmate. 이게 뭐, 야, 스타트렉 진짜 옛날에 봤었는데 이거.